이제 우리 당의 비대위원회 체제는 끝내야 됩니다. 특히 인명진 비대위원장은 이제 당을 떠나주시기 바랍니다. 그분이 더 할 일은 남아있지 않습니다. 경선은 우리 당의 꽃입니다. 특히 대통령 경선은 우리 당이 다시 상처받은 보수 민심을 끌어안고 재기할 수 있는 마지막 불씨입니다. 그 불씨가 바로 경선입니다. 그런데 불씨를 지피기도 전에 찬물을 끼얹어서 모든 걸 다 망쳐버렸습니다. 이제 경선과 후보 선정 그 이전에 인명진 비대위원장은 여기에 대한 책임을 지고 당을 떠나주십시오. 지금부터라도 우리 당이 혼과 정신을 바로 세우고 정정당당한 불꽃 이 경선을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것이 국민에 대한 보수의 부활을 갈망하는 국민에 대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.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면은 탄핵 정국 과정에서 그 추운 겨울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시민들이 거리에서 싸울 때 우리 당은 인명진 비대위원장은 단 한 번도 손을 잡아주지 않았습니다. 싸워야 될 때 단 한 번도 싸워주지 않았습니다. 그것만으로도 그분이 더 이상 당에 남아있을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